안녕하세요. 손쌤티비의 손지석입니다. 오늘은 대구시 달성군 가창면 남지장사에 왔습니다. 남지장사에 오려면 달성군에서 가창면으로 와도 되고, 이제 청도로 해서 돌아서 우회로 팔조령 넘어서 와도 됩니다. 저희는 오늘 팔조령 넘어서 어, 이쪽으로 왔습니다. 여기에 온 이유는 음, 작년 가을에 북지장사에 간 적이 있는데 남지장사도 있다고 해서 예, 남지장사를 꼭 오겠다고 마음 먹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돼서 오늘 남지장사로 왔습니다. 올라오는 길은 별로 어렵지 않았습니다. 오르막길이 있긴 했지만 그 마을길로 해서 조금 한 이십 분 정도 올라오니까 어, 절 앞에 주차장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어, 오늘이 벌써 사월 이십이일이니까 초파일이 다 돼가네요. 절에는 연등이 많이 달려있고 그렇습니다. 여기에도 보니까 절 주위에 소나무가 우거져, 많이 우거져 있습니다. 그 앞에, 절 앞에 보니까 연못, 조그마한 연못도 있고 아기자기하게 잘 갖고 놨네요. 보는 여기가 주차장인데 한 사오십 대 정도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주차하기는 별로 어렵지 않네요. 저 하늘과 산과 맞닿은 경계가 뚜렷해 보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매우 좋습니다. 소나무 한번 보세요. 소나무가 아름다리, 아름다리 한아름은 됩니다. 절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남지장사는 대한불교조계종 제구 교구 본사인 동화사의 말사입니다. 어, 육백팔십사 년 양안에 의해서 창건됐다고 하네요. 신라시대 때 왕이 토지와 노비를 하사하고 유지들도 시주를 많이 하여 사세가 많이 컸다고 합니다. 한때는 여덟 개의 암자를 거느렸다고 할 정도로 번창했다고 하네요. 이게 남지장사 경내입니다. 지금 초파일이라 등이 많네요. 사실은 이때쯤 되면 여기는 사람들로 번잡할 건데 코로나십구 때문에 어, 오늘은 몇 명이 안 보입니다. 조용하게 절 구경하기는 좋을 것 같습니다. 음, 탑도 있고 여기 고목도 있습니다. 고목 저기는 오래된 벚나무입니다. 고목에 벚나무 꽃, 꽃이 핀다고 합니다. 그것도 볼만한 전경이라고 했습니다. 조금 더 지나가지고 절 주위를 한번 이렇게 돌아보니까 여기가 소나무가 많습니다. 소나무. 소나무로 해서 산책하기 좋은 산책길도 있었습니다. 오, 소나무 아름다리가 한 백 미터는 넘어 보입니다. 소나무 군락지인가 봅니다. 여기가 보면 어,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이 일어나자 사명대사 유정이 이 절을 성병훈련장으로 이용했다고 하네요. 당시 성병과 의병장 우배순이 거느린 의병이 함께 훈련하였는데 모두 삼천 명이나 달했다 합니다. 그러나 왜군에게 점령당해서 불탔는데 이제 그 영조 때 중창, 중창되었다고 합니다. 영조 때. 보십시오. 주위에 소나무가 아름다리 소나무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에 보니까 참나무하고 소나무, 그 전나무, 요, 요 수풀림 종류가 많습니다. 앞에는 부도인 것 같습니다. 부도. 어휴, 저 소나무 보십시오. 소나무 향이, 솔잎 향이 매우 좋습니다.